새벽 여섯 시 사십사 분 주차하고 지금 이제 싱가포르 가는 기차 타러 다시 역에 왔어요. 딱 일곱 시 되니까 게이트 오픈. 여권 스캔. 녹색 가 민호. 가 아저씨 도와줄게. 플랫폼 들어와서 전철 탑니다. 오 분도 안 걸렸어. 사 분, 딱 사 분 걸려서 도착. 우드랜드 체크포인트 내려서 엠알티 환승 갑니다. 지금 우드랜드 엠알티.
이 오프라인지도 대.
택스까지 칠 점 육공. 우드랜드 체크포인트에는 엠알티가 없어요. 이런. Thank you. Daily pass.